악군 하나 먹어볼까? 나 뭔가 내 운을 시험하고 싶은걸? 무대 슛? 어, 나왔다. 무대인데? 아! <laughs> 나와 이 새끼야. 나오라고. 붙여주면서 이 그지 같은 게임. 날 막아봐.
공격이다!
오신성 세나 삼성. 찍! 야, 데미지 봐라. 야, 이 자식 봐라. 슬슬 감이 오지 이 자식아. 컷! 어떤데? 그렇지. 제드 위치 좋고. 제드 위치 좋은데요? 제드 위치 좋은데요? 세나 찍? 아, 잠깐만. 그 위치 아니고. 제발. 우르곳, 그렇지. 우르곳 잡았다. 우르곳 잡았는데? 일단 우르곳 잡았고. 세나형, 세나형, 당신 거학이잖아. 당신 거학이잖아. 찍! 나이스! 컷! 아직 쓸만하다니까 학살자.